이제 물론 우리가 지금 진행형에 대해서 공부했을 때 be동사 플러스 동사의 ing를 우리는 진행형이라고 공부를 했어.
네.
뭐 하는 중이다. 그러면 존은 is, 일단 이 be동사가 현재형이면 am, are, is를 쓰면 되겠고 과거형이면 was나 또는 were를 쓰면 됐겠지.
네.
그런데 이제 뒷문장을 살펴봐야 돼. 존 다음에는 존은 is나 was를 다 쓸 수가 있어. 그 다음에 play에다 ing를 썼으니까 is playing도 되고 John was playing도 돼.
네.
일단은. 근데 뒷문장 보니까 the play 다음에 now, the piano 다음에 now가 나왔지.
지금.
그러니까 현재형이니까 was는 쓸 수 없고 is를 쓰고 is ing. 그래서 is playing, John is playing, John is playing. John은 뭐 하고 있다? Playing the piano. 피아노를 치고 있는 중이다. Now 지금. 지금 현재 피아노 뚜루룽 이렇게 치고 있는 거야. 그 다음에 my sister 다음에도 역시 is나 was가 나올 수가 있어. 그 다음에 ing가 나왔지. Cooking, 요리하고 있다 이랬는데 for me, 나를 위해서 30 minutes ago는 뚜렷한 과거야. 그래서 30 minutes ago는 30분 전에 나를 위해서 요리하고 있는 중이었다 이래야 되겠지. 뭐 하고 있는 중이었다니까 과거니까 my sister was cooking.
네. Was.
그래서 이게 하나의 동사야. Was cooking, 요리하고 있는 중이었다. For me, 나를 위해서 30 minutes ago, 30분 전에. 그 다음에 you and Bill, you and Bill, 너와 빌은, 자, 너랑 빌이니까 여러 명이지, 두 명이잖아.
네.
너랑 빌이니까 is는 안 되고 are, am도 안 되지.
그럼 is는 안 되네요.
그럼 이건 그냥 are가 되겠네.
네.
Are reading, 읽고 있는 중이다. Are reading, 진행형이잖아. 읽고 있는 중이다.
네.
무엇을? The wrong book, 잘못된 책을 읽고 있어. 응? 잘못된 책을 읽고 있다. 그 다음에 I am, I am 다음에는 뭐가 나와야 되지? be 플러스 ing가 나오지.
네.
근데 요거는 어? T 하나 더 썼네? 요거는 write는 요거잖아.
네.
Write인데 e를 빼고 ing를 붙인 건데 여기는 t 하나 더 붙이고 ing 붙였으니까 틀렸지. 그래서 I am writing 앞에 문장이 맞겠지.
네.
나는 쓰고 있는 중이야. An email, 이메일을 to my friend, 내 친구에게 이메일을 작성하고 있는 중이야. 현재 진행을 가리켜 현재 동작하고 있는 거. 그다음 you and I지. 너와 나는, 너랑 나니까 두 명이네. 그러니까 우리는 is 아니고 are가 답이 되겠지. am은 아니고, 그치?
네.
그래서 you and I are talking about, 말하고 있는 중이야. You and I are talking about, 너와 나는 be plus ing 말하고 있는 중이야. About different movies, 다른 영화에 관하여 말하고 있는 중이야. 그 다음에 그 밑에 문장 볼게. The girls니까 girls는 복수잖아. 복수니까 are나 were가 나와야 돼. Was가 나왔으니까 틀렸잖아.
그래서 are나 were가 나와야 되겠지? 그래서 were running. 달리고 있는 중이다. 달리고 있는 중이다. The girls, 그 소녀들은 were running. 달리고 있는 중이다. On the field. On the field. 자, on the field. Were running. 그러니까 달리고 있는 중이다가 아니라 달리고 있는 중이었다가 되겠지? 과거니까. 달리고 있는 중이었다. On the field는, field는 그 트랙 같은 거 가리키는 거야. 경기장 트랙. 그래서 경기장을 yesterday 어제, at midnight은 밤 12시. 됐지? 밤 12시, 어제 밤 12시에 경기장을 달리고 있는 중이었다.
네.
그 다음에 30번은 어때? 30번은 Mr. Kim and Mrs. Kim, Ms. Kim, Mr. 김과 Ms. 김은 어때? 두 명이지.
네.
그러니까 is 땡, are 답, am 땡.
is 안 되고 M 안 되고.
그래서 are 다음에 watching. 그러니까 are watching은 보고 있는 중이다. The Olympic Games니까 올림픽 경기를 관람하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지. 그 다음에 they are 다음에는 are 다음에 뭐가 나오지? Ing가 나와야 되는데 요거는 지금 ing가 잘못됐지.
네.
Lie는 어떻게 써야 되지? Lie는
아, I 사이.
아이고, lie는
그, 아, Y를 하고 I.
y로 고치고 ing로 고치지? 자, 여기서 이제 잘 봐야 될 게 이거야. Lie가 뜻이 두 가지가 있어. 일단 두 가지. 여러 가지가 더 있는데 일단 두 가지만 알아둬. 눕다란 뜻이 있어. 눕다. 눕다. 눕다라는 뜻이 있고 또 하나는 뭐냐면 거짓말하다라는 게 있어. 거짓말하다. 일단은 초등학생이 이 정도 두 개를 알고 있으면 아주 훌륭해. 눕다가 있고 거짓말하다라는 뜻이 있어. 그러면 they are lying. 그들은 거짓말하고 있는 중이다. 이게 아니라 뒤에 보니까 on the floor는 뭐야? 마루잖아. 마루. 바닥. 바닥 위에 누워있는 중이다. 이런 뜻이 되게 좋겠지. 눕다. 누워있는 중이다. 이런 거야. 그래서 lie는 어떻게 써야 되지? Y를 I로 고치고 I를 Y로 고치고 ing를 써줘야 돼. Lying. 그래서 they are lying. They are lying. 그들은 are lying. 누워있는 중이야. On the floor. 마루에. 바닥에 누워있는 중이야. 그 다음에 밑에 문장 My mom and I. 엄마와 나는, 우리 엄마와 나는 두 명이지. 그러니까 is는 쓸 수가 없잖아. 그래서 뒤에 문장 is도 역시 쓸 수 없잖아. Are eating이 맞겠네. Are eating. 그래서 엄마와 나는 my mom and I. 엄마와 나는 are eating 먹고 있는 중이야. Fruit. 과일을 먹고 있는 중이야. 됐지?
네.
그 다음에 her parents. 그녀의 부모님들은 Were 일단 맞아. 복수니까.
네.
Are도 맞아. 근데 was는 틀려.
네. 네.
근데 뒤에 보니까 시제를 쭉 보니까 시제를 알 수 있는 거는 2 hours ago가 2시간 전이라는 과거를 알 수가 있지?
전, 아. 네.
그러니까 are가 안 되고 were만 되는 거야. 그래서 were 다음에 ing 됐으니까 be 플러스 ing니까 진행형이 되는데 과거 진행형.
네. ING.
Her parents, 그녀의 부모님은 were talking about, 말씀하고 시고 계시는 중이었다. 말씀하고 있는 중이셨다. Her grade, 그녀의 성적에 대하여 2 hours ago, 2시간 전에.
2시간 전에.
됐지?
네.
2시간 전. 자, 여기까지가 진행형의 아주 기초적인 개념과 쓰임이었다.